안녕하세요, 슈잘바입니다. 운동하고 어, 샤워하고 했더니 이 습도가 더 높은 것 같아요.
이제 운동을 마치고 복귀하는 길입니다. 저에게 챙겨야 될 새로운 식구가 한 명이 더 늘어서 체력 관리는 필수가 되었습니다. 운동을 더 열심히 하고 더 체력을 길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식구는 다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새로운 바이크 기추에 성공해서 지에스 바이크를 끌고 나왔습니다. 소리 들리시나요? 수냉의 배기, 순정 배기. 와우, 하늘을 나르는 이 철석감. 씨발, 이게 왜 떨어지냐? 어우, 씨. 이게 왜 떨어지지? 어, 제가 기추에 성공을 했습니다. 어, 지에스 팔백을 고려를 해서, 어, 파소나 다투나 이런 쪽에서 많이 좀 봤는데요. 어, 육백만 원, 칠백만 원 쪽 선에서, 어, 접근을 좀 했었는데, 어떤 판매자분의, 어, 좀 불성실한 좀 응대로, 어, 좀 뭐, 뭐라 할까, 좀 상했어요. 기분이 상해가지고 팔백팔백 지에스를 바로 사버릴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가, 어, 가격대가 폭이 좀 그 연식 차이별로 이렇게 좀 나는 부분도 있지만은 크게 미치지 않아서, 어, 결국은 이 지에스, 천이백 지에스로 좀 기종을 알아봤어요. 근데 기아 들어가는 거는 되게 뻑뻑하네요. 공랭식보다는. 기아 부러지는 것 같아.
부러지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빡빡 소리 나네. 음. 어, 발 높이는 지금 크게, 어, 부담감이 없습니다. 어, 가져왔을 때 로우 시트가 껴 있었는데, 어, 제가 노멀 시트로 바꿔서 착석을 했습니다. 로우 시트가 조금, 어, 너무 제 키 비례해서 좀 너무 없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노멀 시트를 좀 사서 꼈습니다. 그랬더니 너무 편해요. 착용감, 음, 착석감도 좋고, 어, 그래서 좀, 어, 하늘을, 운행 시 하늘을 좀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기분이랄까? 뭐 그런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. 클러치 잡기는 되게 편하네요. 되게 부드럽네. 공랭은 좀 퍽퍽하거든요. 어, 이렇게 좀 편해도 되는 건가?
음, 이게 알 천이백 로고도 좀 붙여보고, 여기 알 천이백 지에스에이 로고도 붙였습니다. 그리고 이 양쪽에 사이드 커버, 어, 소품 같은 거 넣는데 너무 편해요. 양쪽에 있습니다. 양쪽에. 천이백 엘씨 기종에만 붙어있는 내비게이션 틀을 이용해서, 어, 핸드폰 거치대를 마련해서 이쪽에 좀 장착을 해봤어요. 음, 가져올 당시 안개등이 상당히 좀 흐느적거려서 쪼이다가 이쪽이 부러져 가지고 지금 이 케이블로 좀 묶어놨어요. 처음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컵홀더를 좀 장착했습니다. 어, 처음에 이제 그 모캠을 하기 위해서 지에스 기종을 좀 꼭 지에스 기종이 아니었고, 어, 모캠할 수 있는 바이크를 좀 기추를 하려고 알아봤잖아요. 그런 중에 이제 팔백 지에스 하고 엠티 공구 트레이서, 그리고, 어, 혼다, 아니, 아니 혼다가 아니고 스즈키 브이스톰, 그렇게 좀 여러 기종을 좀 놓고 좀 봤는데, 어, 그 중에서 이제 팔백 지에스가 눈에 좀 들어왔어요. 가격도 괜찮았고, 그래서 이제 가볍게 타기 위해서 팔백 지에스를 좀 기추를 하려고 했는데, 그 눈에 띈 바이크 판매자께서, 음, 저하고 좀 안 맞았는지 가격적인 부분에서, 어, 좀 명확한 답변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에 좀 실망을 하고 다른 바이크를 찾다가 이 바이크를 좀 찾게 된 거죠. 보게 된 거죠. 그래서 가격 차이는 좀 팔백 지에스 보던 바이크하고 좀 차이는 났었는데, 음, 우선 천이백 지에스에다가 R엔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알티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관리하는데 좀 이롭겠더라고요. 두 기종이 R 엔진 같은 엔진이라. 그래서 몇백 더 주고 차라리 이걸 구매하고자 해서 이거를 기추를 했습니다.
멀티퍼포즈라 그런지 어, 도로에서도 어, 그렇고 아직 임도는 타보진 않았는데 상당히 좀 월등한 것 같아요. 그 지에스 모델 기종과 다른 게 제 바이크를 잘 보시면은 휠이 스포크 휠이 아니라 알루미늄 알로이 휠이에요. 그래서 좀, 어, 스포크 휠보다 멋스러움하고 뭐 어떤 기능적인 모르겠지만은 멋스러움은 좀 떨어지지만은, 어, 이 알로이 휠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, 일반 그냥 알로이 휠 컬러도 아니고 살짝 진한 회색이 좀 가미되어 있어 가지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제 바이크 새로 기추한 지에스를 이 정도까지만 좀 소개를 하고요. 어, 계속 이 녀석과 이제 즐거운 여행도 하고 모캠도 하면서 계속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어, 첫 모토캠핑의 야간 투어, 나이트 투어입니다. 긴장감 쩝니다.